왼손. 세게 튀겨야 돼. 손끝의 힘으로. 세게. 자, 이제 오른손 in and out 드리블. 왼손. 다음 출발. 어깨 높이로. 자, 다음 go! 다음 go! 자, 마지막. <laughs> 못해. 출발! 자, 뛰어, 뛰어, 뛰어. 힘있게 뜁시다. 야, 이제 윤찬이도 자연스럽네, 왼손. Good, 출발. 아, 백보드 맞춰라. 왜 그렇게 줘? 잘 줘야지, 체스트로. 출발! 출발! 차렷! 일자! 그렇지. 차렷! 일자! 여기 다 해야지, 이렇게. 차렷! 일자! 근데 여기 꺾이면 안 돼. 땀티 나겠어. 이렇게야. 차렷! 일자! 차렷! 일자! 차렷! 무릎 굽혀! 밀어! 일자! 당겨! 앞으로. 자, 만들었어. 밀어!